얀사, 비옥한 터전 테테오칸 소속의 헬스장 코치, 본인의 바몬 수치와 공격력에 기반하여 필드의 캐릭터에게 공격력 증가를 제공하는 서포터입니다. 있기는 하다 수준의 소소한 수치이지만 힐링 능력도 있고 흰색에 가까운 잿빛 머리카락에 비취색 눈동자로 성능뿐만 아니라 외모 또한 베넷이랑 많이 닮아있다 하여 번개 베넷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격력 증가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딜러의 이동거리에 따라 버프를 제공하는 특이한 메커니즘이기에 베넷처럼 범용적인 서포터는 아니긴 하지만요. 그래서 바레사나 소 같은 낙공 딜러나 마비카나 키니치, 클로린드처럼 딜링 중에 이동이 잦은 캐릭터가 얀사와 궁합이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얀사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바벨 강타, 그냥 평타입니다. 전광석화, 여러모로 익숙한 기술 이름인데 짧게 돌진하여 번개 피해를 주고 바몬가호 상태에 진입합니다. 이때 평타를 발동하면 그대로 내려찍으며 낙뢰파를 발동합니다. 낙뢰파는 딱히 특별한 기술은 아니고 바몬 가호 상태에서 진행하는 강공격을 말하는 건데 이걸 적중시키면 공격력이 증가하고 바몬이 회복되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얀사는 스킬 궁극기가 아니라 스킬 평타 궁극기, 그러니까 이평큐로 사이클을 굴려주셔야 합니다. 스킬을 홀드하면 번개 질주 상태에 돌입하고 이 상태에서 다시 대시를 누르면 바몬을 크게 소모하면서 폭발적인 순간기동성을 드러냅니다. 심해 삼유소, 바몬을 획득하면서 운동량 측정기를 꺼냅니다. 얀사의 바몬이 사십이 포인트 미만이면 바몬 수치와 공격력에 비례한, 사십이 포인트 이상이면 공격력에 비례한 공버프를 제공하는데 사십이 포인트니 바몬 수치니 좀 아리송하죠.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얀사의 바몬 최대치는 오십사 포인트이고 이게 사십이 아래로 떨어지면 공버프 수치가 점점 나락이라는 얘기입니다. 운동량 측정기는 일 초마다 필드의 캐릭터의 이동거리를 기록하고 이에 따라서 얀사가 바몬을 지속적으로 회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프닝 때 이동거리에 따라 버프를 제공한다고 했지만 사실 버프 자체는 그냥 얀사 스탯 기반이 맞고 그 스탯에 따른 버프를 온전히 제공하기 위해서 측정기가 측정한 이동거리에 따라 바몬을 회복하기 위해서 딜러가 최대한 현란하게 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낙공 딜러나 마비카, 키니치, 클로린드인 거죠. 보통 딜러들은 딜링 중에 이동을 섞게 되면 그게 전부 딜러스로 이어지면서 본말전도인 상황이 되어버리니까요. 차스카나 느비예트, 말라니처럼 딜링 내내 무빙 샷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캐릭터라면 채용의 여지가 있겠군요. 물론 얀사는 공버프 캐릭터라서 차스카 뒤에 둘이랑은 조합될 일이 전혀 없긴 하겠지만요. 특성 근력운동을 개방하면 강공격 낙뢰파를 명중 후 십오 초 동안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궁극기로 바몬을 회복할 때 추가로 일 포인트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필드 캐릭터가 바몬을 소모하거나 회복하면 일 점 팔 초에 한 번씩 얀사의 추가 바몬 회복이 사 포인트까지 증가합니다. 얀사의 바몬을 최대치에 가깝게 유지하고 또 공격력 버프를 제공받아서 공버프 자체의 최대 수치도 달성하기 쉽게 해주는 효과, 이큐가 아니라 이평큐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특성 운동량 테스트를 개방하면 바몬 발산이 발동될 때 십 초 동안 얀사의 바몬 회복으로 필드의 캐릭터에게 힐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힐러도 아니고 힐러 조무사도 아니고 힐러 조무사 호소인 수준의 소소한 수치를 가졌고 그마저도 이 점 팔 초에 한 번씩 들어오는 거라 일단 힐링을 넣어는 드렸다 느낌입니다. 그래서 얀사 외 다른 힐러나 보호막 캐릭터가 있긴 해야 합니다. 열량의 균형, 나타필드에서 열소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십 포인트가 회복되며 십 초에 한 번씩 발동됩니다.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발동되는 효과죠. 정리하자면 얀사는 바몬이 높게 유지되어야 공격력 버프를 온전히 제공할 수 있고 그 방법이 필드의 캐릭터가 계속해서 이동하는 것, 얀사는 다른 서포터가 의뢰 그렇듯 이평 큐하고 대기 상태로 들어가는 게 전부입니다. 돌파 특성입니다. 돌파 재료는 승리의 자수정, 그윽한 눈에 뒤얽힌 응시, 비늘 결정석, 황금 호루라기입니다. 특성은 궁극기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궁극기가 제공하는 공버프는 스탯의 상한이 존재하고 이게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상승하기 때문에 최대한 높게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세한 공격력 수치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성 재료는 각축의 철학, 황금 호루라기, 기각과 판정입니다. 무기입니다. 공격력이랑 원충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은데 공격력이 고고익선이 아니라 상한이 있기 때문에 예초의 번개나 식재 같은 고value 무기는 사실 좀 아깝고 천공의 마루가 제일 무난하고 좋습니다. 높은 기초공에 따른 공격력이랑 옵션의 원충을 동시에 확보하면서 세팅을 매우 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사성 중에서는 페보창이 꽤 괜찮긴 한데 이게 공격력과 원충만 챙기면 되는 캐릭터가 어느 정도의 체화까지 추가적인 확보가 필요해지는 거라 천공의 마루와 달리 세팅 난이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래서 그게 좀 난감하다 싶은 분들은 오 점 사에 배포한 이벤트 무기를 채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원충 옵션에 공격력 증가 효과를 가진 무기로 효과 자체는 굉장히 좋은 궁합을 지니는데 무기 효과가 십 초로 지속이 살짝 짧다는 점, 그래서 육 돌 이후로 궁극기의 지속시간을 늘려서 딜러의 딜타임을 길게 가져가려는 경우에는 적극적인 추천이 어렵습니다. 그 경우에는 지느러미나 드릴 등으로 공격력을 확보하거나 산을 고정하는 못, 별의 낫 등으로 원충을 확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유물입니다. 잿더미가 무난하면서도 강력하죠. 얀사는 운동량 측정기가 있는 동안에는 대기 상태에서도 바몬 유지가 가능한 캐릭터이기는 하지만 올루룬이나 시틀라리 같은 off-field dealing 요소는 없기 때문에 얀사가 반응을 터뜨릴 수 있도록 사이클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파티에 잿더미 요원이 이미 있는 경우라면 왕실 정도를 채용할 수 있겠죠. 바레사, 실로닌, 한운 조합처럼 원소를 선 부착해줄 캐릭터가 없는 경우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주옵션은 전부 공격력으로 도배해주시면 되는데 얀사가 명함이라면 이백 내외의 높은 원충이 요구되기 때문에 원충 시계를 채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돌이 없어서 궁극기 레벨도 구 레벨에서 십 레벨일 테니 부옵션만 잘 챙겨주시면 원충 시계로도 공격력 컷이 그리 달성하기 어려운 수치는 아닙니다. 패시브나 파티의 다양한 버프를 받은 기준으로 구 레벨 기준 이천사백, 십 레벨 기준 이천오백오십만 넘기시면 되니까요. 일 돌 이상이라면 백육십에서 백칠십 정도의 원충을 챙겨주시고 파티에 다른 번개 원소가 있다면 컷이 더욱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오 돌 이상이 되어서 궁극기 레벨이 더욱 올랐다. 그러면 십이 레벨 기준 이천팔백오십, 십삼 레벨 기준 삼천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운명의 자리입니다. 일 돌, 뭐든 시작이 어려운 법. 얀사가 바몬 게이지를 육 포인트 소모하면 원소 에너지를 십오 포인트 회복합니다. 십팔 초의 긴 쿨 타임이 있긴 한데 한 사이클에 한 번 돌리기에는 충분한 쿨 타임. 그래서 일 돌을 한 얀사는 원충 부담이 크게 낮아지게 됩니다. 이 돌, 게으름은 운동의 적.
궁극기 발동 시 패시브의 표준 동작 효과를 획득하고 얀사가 대기 상태라면 필드 캐릭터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표준 동작은 공격력 증가, 바몬 추가 회복을 제공하던 패시브, 그러니까 우리가 이평 큐 사이클을 굴려야 했던 이유입니다. 이돌을 한 후에는 비로소 이평 큐가 아니라 이큐 사이클을 굴려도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는 데다가 추가적인 공buff까지 제공하는 거죠. 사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 얀사 궁극기에 별도의 스택이 추가되어서 추가적으로 바몬이 회복되고 바몬의 최대치를 초과하면 그것의 오십 퍼센트를 저장하고 다음에 합산하여 회복해줍니다. 바몬의 회복을 좀 더 늘려서 차스카 같은 캐릭터와 조합할 때 조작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육돌, 비옥한 터전의 가르침. 궁극기 지속시간이 십이 초에서 십오 초가 되고 얀사의 바몬의 최대치를 초과하면 삼 초 동안 필드의 캐릭터에게 피해 증가 이십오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이게 기존에는 궁지속 십이 초에 쿨 타임 십팔 초로 애매하기 그지없는 육 초의 현타가 존재해서 사이클을 구성하는 게 다소 번거로운 구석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더 여유롭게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짧게나마 피해 증가 버프를 주는 것도 상당히 유용하고 말입니다. 추천 파티입니다. 일단 낙공 조합부터 볼까요? 바레사이긴 한데 다른 낙공 캐릭터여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수직 이동도 당연히 이동이기 때문에 운동량 측정기의 이동거리 조건을 충족하기 매우 수월하며 그렇게 얀사를 통해 온전한 공buff를 받아서 푸한 엔진으로 낙하 공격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비카입니다. 휴브로즈 과부하 조합이 원래 가성비 느낌이 강하지만 마비카는 가성비를 넘어서 울며 겨자먹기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 얀사가 바몬으로 마비카 전이를 채워주면서 강력한 버프까지 제공해줄 수 있게 되었으니 이제는 마비카 과부하가 좀 조합 같은 느낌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융해 조합에 비하면 많이 초라하긴 한데 코스트만 봐도 가성비 조합이니까 메리트는 확실한 편입니다. 과부하라고 하면 바레사 마비카 조합이 좀 핫한데 이번 영상에서는 패스하겠습니다. 바레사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키니치가 있겠군요. 얀사는 따로 원소 부착에 자기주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잿더미만 터뜨리고 대기 상태로 들어가면 연소 반응을 방해하지 않아서 키니치 에밀리 조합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조합이 조금 문제인 게 안정성이죠. 얀사는 또 힐러 조무사 호소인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딜링을 하고 싶다면 마비카가 아니라 데이아를 넣는 것이 추천됩니다. 에밀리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베넷을 넣습니다. 사실 이게 기존 조합에서 베넷을 빼고 얀사를 넣는 이유가 베넷의 좁은 장판에 키니치가 갇혀 사는 게 운용 측면에서 심히 불편하기 때문이라서 베넷을 다시 넣게 되면 그 부분이 많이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디피에스는 확실한 조합이니까요. 지금까지 얀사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